음력 일월 십사일 시작된 출애굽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음력 일월 일일 출애굽의 역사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불과 일 년 안에 다 일어났던 일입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그런 일이었습니다. 사십 장 십칠 절에 둘째 해 첫 달 초하루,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그 시점입니다. 음력이니까 new moon, 새로운 달이 떠오르는 그 시간, 그때 세워진 성막의 이야기, 그 성막의 이야기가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늘의 만나라면 What is this? 이것이 무엇일까요? 교회 잘 지으라는 그런 이야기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금팔찌, 금목걸이, 뭐 다 가락지 다 가지고 와서 드렸다 그랬는데 그런 얘기일까요? What is this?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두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What is this? 둘째 해, 이듬해 출애굽의 구원의 백성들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새롭게 달이 떠오르는 New Year, New Moon, 그때 세워진 이 성막, 교회를 잘 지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면 What is this? 이것이 무엇일까요? 삼십오 장 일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세가 모았다. 성막은 Tent of Meeting입니다. 만남의 장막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우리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In the midst of us, among us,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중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 그럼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중에, 우리 가운데 어떻게 거하실까요? 어떻게 거하시나요?
아담과 가인 중에 하나님 거하시기가, 그 중에 그 가운데 거하시기가 힘드시죠. 그러니까 범죄한 아담을 찾아가셔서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죠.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을 찾아가셔서 너가 죽인 아벨, 아벨, 아벨 어디 있느냐? 내, 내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가운데 그 중에, 그 가운데 하나님 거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시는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가 성령의 전이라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너희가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중에 거하시는, 너희 가운데 거하시는, among you, in the midst of you, 너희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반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Moses assembled, 이스라엘 자손들 온 회중을 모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어셈블리, 그 가운데, 그 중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미국 엘에이 근교에 이글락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교회, 그, 그곳에 Christian Assembly라는 이름의 큰 교회가 있습니다. 역사도 백 년이 훨씬 넘은 오래된 교회인데요. 이 교회는 어떤 교회로 유명하냐? 교회 시작하기 전에요. 예배 시작하기 전에 시끌시끌시끌시끌시끌 하기로 유명한 교회예요. 아, 그 소리가요, 참 나름 너무 아름답고 그렇게 참 좋게 들릴 수가 없어요. 성도들이 다 모여가지고 서로 막 인사하는 거예요. 악수하고 포옹하고 아, 즐겁게 즐겁게 막 시끌시끌시끌 하다가 이제 찬송이 탁 시작되면은 예배가 시작되는 그런 교회입니다. 우리는 좀 조용한 교회잖아요. <laughs> 예배 시작하기 전에 와서 조용히 기도하고 하는 이런 교회인데, 이 교회는 그 좀 유래가 있습니다. 어, 어, 원래는 Italian Christian Assembly라는 어, 교회였어요. 어, 미국 교회 역사 중에 천구백육 년도에 엘에이에서 아주사 거리에 큰 부흥 운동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윌리엄 시모라고 하는 흑인 목사에 의해서 이렇게 큰 부흥 운동이 일어나는데, 거기서 은혜 받은 세 분의 이탈리안 오마니들이 나와서 교회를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Italian Christian Assembly로 모였는데 아, 그 오만이들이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여러 인종들이 모였거든요. 그러니까 버스에서도 이탈리안 그 이름을 지우고 교회 간판에서도 이탈리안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이제 Christian Assembly가 됐는데, 여러분 이탈리안과 관련된 많은 유머가 있거든요. 이탈리아 사람들의 결혼식과 장례식의 차이가 뭔 줄 아세요? 네. 다 똑같고 장례식에는 죽은 사람 때문에 한 사람만 적게 온다는 거예요. 다 똑같대요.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파티하는 거예요. 결혼식, 장례식이나. 네. 그래서 그런지 이 교회는요, 예배 시작 전에 그냥 시끌시끌시끌 하는 거예요. 막 서로 포옹하고 뭐 허그하고 악수하고 그러는 가운데 이제 예배가 쫙 시작되거든요. 네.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아마 우리 보고 그들처럼 서로 마주 보면서 이제 <laughs> 예배 드리라고 성가대도 앞에 나와서 쫙 이렇게 하라 그러면 우리는 좀 동방예의주국에서 목사님 그냥 뒷모습에 은혜 받겠습니다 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그런 교회예요. 그 시끌시끌 하는 게 그들의 경건이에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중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쁘다는 거예요. 성막은 여러분 하나님도 기쁘고 사람도 기쁜 곳이에요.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한 곳이 아니라 땅의 평화, 샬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의 천사들이 임마누엘이 하리라 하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걸 얘기하면서 천사들이 하는 유명한 프레이즈가 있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그게 성전에서 찬양대들이 부르는 찬송 가사입니다. 하늘에는 호산나, 땅에는 샬롬. 네. 그게 성막인 거예요. 하나님만 기쁘신 게 아니라 거기 모인 사람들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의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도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사람을 다 기쁘게 하는 거예요. 번제는 여러분 부자들이 소 한 마리 가지고 와서 양 한 마리 가지고 와서 몽땅 태우는 거예요. 소제는 곡식 제사예요. Grain offering이에요. 가난한 자들이 한 움큼 곡식을 가지고 와서 제단불에 태우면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의 소 한 마리나 가난한 자의 곡식 한 줌을 똑같이 기쁘시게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엔 호산나, 땅에는 샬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화목제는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콩팥, 내장 다 맛없는 거, 그거 불에다가 태우면 하나님이 아, 향기로운 내가 냄새로 받아줄게 그러면서 좋은 거는 다 너희들 먹어라. 그게 화목제예요. 화목제는 제사장이 큰 몫 챙기는 날이에요, 여러분. 떨어지는 게 많아요. 떨어지는 콩고물이 많은 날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날 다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불러서 형제 자매 이웃들 다 불러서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남기면 벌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 자매들이 다 모여서 먹으니까 샬롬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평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속죄제, sin offering만 있는 게 아니라 속건제가 있어요. guilt offering이 있는 거예요. 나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일이 있으면 상대방, 형제와 이웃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유명한 영화 밀양에 보면 여자 주인공 전도연이 돌아버리잖아요. 미쳐버리잖아요. 왜 그렇게 화가 납니까? 자기에게 피해를 입힌 그 사람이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자기 속죄 받았다고, 하나님 용서 받았다고 하니까 전도연은 돌아버리는 거예요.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속건제, 내가 guilty하잖아요. Guilt offering을 드리는 거예요. 가중치를 들여서. 그래서 삭개오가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 제가 네게 토색한 것이 있으면 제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 최고의 속건제예요. Guilt offering이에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이게 제사입니다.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가 아니에요. 참여하는 모든 이웃과 형제와 자매를 기쁘게 하는, 그러니까 샬롬이 이루어지는, 그렇기에 아담과 가인 가운데도, 아담과 가인 중에도 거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범죄한 아담에게 찾아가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고, 범죄한 가인에게 찾아가셔서 네 동생 아벨은 어디 있느냐 물으셨는데, 이 아담과 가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이 성막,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그들 중에 In the midst of them, among them, 그들 가운데 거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렇기에 출애굽기엔 성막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만들었다. 그 제사장의 옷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어떻게 만들었다. 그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이십사 장이 언약식 장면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치 결혼식을 하는 그 언약식을 하는 장면인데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보시면 여러 가지 계명이 나와요. 폭행에 대한 법, 종에 대한 법, 주인의 책임에 대한 법, 배상에 대한 법, 공평에 대한 법 쭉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십계명을 친히 당신의 손으로 써주신 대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 계명부터 해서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자들 가운데 그들 중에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게 만남의 장막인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여러 우여곡절 끝에 그 아름다운 출발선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회중들을 다시 세우시는 장면입니다. 그것이 출애굽기의 마지막 장면이기도 하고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여호와의 쉐키나, 그 영광이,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밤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눈으로 보았더라. 삼십구 장과 사십 장에 보시면 각각 일곱 번씩 일곱 번씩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일곱 번 일곱 번 계속해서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이 성막이 지어지는데 소요된 시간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성막은 간단히 말하면 한 열 개의 큰 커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막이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여성들이 홍색, 청색, 자색 실을 뽑았다. 염소털로도 털을 만들었다. 베로도 실을 만들었다. 그 실로 짠 카페트 같은 열 개의 포터블 커튼입니다. 큰 커튼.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기구들이에요. 그런데 모든 회중의 수고와 헌신이 필요했던, 많은 사람들의 솜씨와 수고가 필요했던, 또 삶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삼십팔 장에 보시면 재미나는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이 물두멍과 받침대를 놋으로 만드는데 그 놋을 그 회막에 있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 그러거든요. 놋거울이죠, 놋거울. 거울, 가장 훌륭한 놋거울이 될 수 있을 만큼 잘 닦여진 그 놋거울. 애굽의 종살이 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유대인들이 사람이 많아졌습니까? 육십만 대군인데 아이까지 합하면 몇백만 명 됐을 텐데 이 여인들이 이 놋거울을 가지고 잘 예쁘게 단장하고 아름답게 단장해서 남편을 맞이하고 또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거예요. 그런 삶의 고백이 다 담겨져 있던 놋거울을 가지고 물두멍과 받침대를 만드는 겁니다. 네. 오늘 읽은 본문에도 잘 나타나 있듯이 모두가 즐겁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삶의 고백을 닮아서 하나님이 표현하시고 싶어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이 땅에 펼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이제 땅에 드러나는데 그 일에 사람들이 동참해서 모든 수고를 담아서 그 일을 시작하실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극도의 개인주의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퍼스널 세이비어, 네, 네, 개인의 구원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은 한 개인의 성공과 성취를 위해 주신 말씀이 있을까? 가만히 한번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거의 없어요. 나 한 사람의 구원이 아닌 이스라엘 온 회중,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게 면면이 흐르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늘엔 호산나, 땅엔 샬롬, 온 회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알아채는 거예요. 아나뱁티스트라고 하는, 재세례파라고 하는 우리 개신교의 하나의 분파가 있는데요. 여러 소 그룹들이 있습니다. 뭐 메노나이트들도 있고, 어, 그리고 모라비안들도 그렇고, 저 이 뭐 형제단이라는 그런 그룹도 있고, 저 미국에 보시면 이제 전기도 쓰지 않는 이게 이렇게 공동체 생활하는 아미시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것도 다 이 재세례파 아나뱁티스트 그룹 중에 하나인데, 하루는 이 아미시 감독에게 미국의 한 기독교 방송국의 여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하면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냐고. 그랬더니 이 아미시의 지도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걸 왜 나한테 묻느냐고. 내 이웃에게, 내 형제에게 물어봐야 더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지 않겠냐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원과 행위가 둘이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구원과 행위는 하나라는 얘기죠. 구원의 확신은 내 내적인 확신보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성질이고 그런 성질의 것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영국의 또 다른 이 아나베프티스트 어, 재세례파 그룹인 덩커스라는 그룹이 있거든요. 여러분 농구할 때 덩크슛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세례할 때 사람 머리를 잡고 덩크슛 하듯이 물에 막 넣는 재세례파 덩커스거든요. 이 덩커스 그룹의 한 리더가 기차 여행을 하고 있는데 기차 여행을 할 때 한 사람이 와서 자꾸만 전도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 저 지하철에서 전도하시는 분 마냥 와서 이 덩커스의 그룹 리더한테 당신 구원 받았냐고, 구원의 확신 있냐고, 정말 구원 받았냐고 물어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 아내와 내 아이들이 내 구원의 여부를 이야기한다면 나는 그 이야기에 동의하겠다고 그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성막은 움직이는 장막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사랑에 감각하고 그걸 기념하면서 또 은혜 받은 자의 그 기쁨과 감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형제와 이웃 앞에서 표현되는 움직이는 장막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형제와 이웃을 기쁨으로 만나는 이스라엘 온 자손들의 회중의 만남의 장막. 여러분 옛날에 옛날 영화 중에 그 해리슨 포드가 주연으로 나오는 인디애나 존스라는 그 시리즈 영화가 있었거든요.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 때는 이렇게 단체 관람도 가고 그랬는데 그 시리즈 영화 중에 그 잃어버린 언약궤를 찾는 그런 영화가 있어요. 제목이 Raiders. Raiders가 쫓는 사람이거든요. Raiders of the Lost Ark. 예. 잃어버린 언약궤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뭐 흥미진진하고요. 이 고고학자부터 뭐 이 나치들이 이, 이 언약궤를 찾기 위해서 쫓고 쫓기는 아주 재미나는 흥미진진한 영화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인디애나 존스가 언약궤는 열심히 찾는데 하나님은 열심히 찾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웃과 형제들은 열심히 찾았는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인디애나 존스 같을 때가 많거든요.
우리도 그럴 때가 많거든요. 민수기 십 장에 보시면 이제 이월 이십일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시내산을 출발하는 거예요. 성막과 함께 동행하는 광야 생활이에요. 이제 늘 함께 하시는 이 움직이는 장막과 만남의 장막과 함께하는 광야 생활인데 시작하자마자 아담처럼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요. 그게 가나안 정탐꾼 얘기예요. 그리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듯이 미리암이 모세를 죽이려 그러고 고라 자손들이 아론의 자손들 죽이려 그러고 막 죽이고 싸우고 그런 얘기가 쭉 일어납니다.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말씀에 순종하여서 장막은 잘 지었는데 성막은 잘 만들었는데 그 속에 담는 내용이 사라지는 거예요. 앙꼬 없는 찐빵이 되는 거죠. 언약궤는 열심히 쫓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쫓지 않아요. 언약궤는 열심히 쫓는데 그 이웃과 형제를 찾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성막을 성전으로 바꾸시는데도 또 인디아나 존스가 나오는 거예요. 또 아론의 금송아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가고 성전을 무너뜨려 드리는데도 또 조금 있다가 보면 또 인디아나 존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화목제물로 오셔서 떡을 떼시면서 이는 내 살이라, 잔을 주시면서 이는 내 피라, 십자가로 성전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를 성령의 전으로 삼으셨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디애나 존스처럼 아론의 금송아지를 다시 쫓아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가운데 범죄한 아담과 형제를 죽인 가인, 그들 가운데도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만남의 장막을 허락하신 건데, 오늘의 아담과 오늘의 가인들은 또 인디아나 존스처럼 하나님을 또다시 우상화하는 거예요. 성전을 또 우상화하는 거예요. 제사장을 우상화하는 거예요. 아론의 금송아지 없애버렸는데 또 아론의 금송아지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흥미진진하게, 재미있게, 아니 민수기의 말씀처럼 가슴 아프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밀항의 주인공 같은 전도연 같은 분이 우리 주변에 많을까요? 왜 우리 주변에 인디애나 존스 같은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들 앞에 세워졌던 성막을 하늘에서 내려주신 하늘의 만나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이제 이듬해 새해, 새롭게 한 해가 시작되고 new moon, 새롭게 달이 떠오르는 그 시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놀라운 해답을 주시고자 시내산을 출발해서 이제 광야로 나아가야 할 이스라엘 온 회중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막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만남의 장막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들 앞에 세워진 놀라운 만남의 장막, 이 성막이 오늘 우리 온 회중에게 주시는 하늘의 만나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출애굽의 유월절부터 시내산의 오순절까지 어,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큰 기쁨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던 그들에게 여러 우여곡절 가운데 그들 앞에 놀라운 성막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가운데 그들 중에 그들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중에도 임재하셔서 우리로 우리 가운데 우리 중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범죄한 아담도 형제 아벨을 죽인 가인도 다시 성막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고 사라진 형제와 이웃을 찾을 수도 있는 이 놀라운 성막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정한 만남의 장막으로 펼쳐지고 귀한 은혜의 장막으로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고 하나님 주신 계명을 따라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중에 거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회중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